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박싱 할 게 조금 있어서 같이 뜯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박스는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헤드가 왔어요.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짜잔! 바로 라라미뇽의 헤드가 왔습니다. 라라미뇽이라고 이 회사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라라미뇽 헤드를 보고 조금 반해가지고 너무너무 데려오고 싶었는데 이 라라미뇽에 헤드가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하나는 이제 SD 사이즈의 리지가 있고 또 두 번째가 MSD 사이즈의 지니가 있는데 이제 저는 리지가 너무 예뻐서 너무 데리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SD를 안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헤드를 재판매를 하셔서 이거는 데려와야 된다 해가지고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열어볼게요. 리지 이번에 데려왔다고 인증서 있네요. 와, 이것이 스딩이의 사이즈구나. 와, 대박. 얼굴이 몰드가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머리가 확실히 크네요. 와, 너무 귀여워. 이제 메이크업을 보내야 돼서 또 당분간 빠이빠이를 해야겠지만 그냥 맨몰드만 봐도 저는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헤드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안구 넣는 곳 있고 그리고 자석도 위아래로 달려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헤드 뒷뚜껑에는 라라미뇽이라고 귀엽게 써있네요. 좋아요. 그리고 제가 스킨 색상은 완전 화이트랑 조금 옐로우 화이트 그리고 노멀이 있었어요. 저는 근데 이 옐로우 화이트가 보크스 바디에 얹었을 때, 보크스 미백 바디에 얹었을 때 색상이 딱 맞는다고 해서 저는 옐로우 화이트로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 빨리 메이크업을 보내고 싶어요. 이번 주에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샵 중님한테 메이크업을 조금 오더를 보내볼 건데 그게 성공을 할지 안 할지 아직 몰라서 우선은 도전을 해볼 계획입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길쭉한 박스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우리 지니의 바디가 될 보크스 바디를 제가 구매를 해놔서 이것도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퍼 돌피 이 박스 저 정말 처음 봐요. 제가 요즘 보크스에 빠져서 보크스를 데려오고 싶다 계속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보크스 바디를 처음으로 드릴 줄은 몰랐어요. 열어볼게요. 와, 바디가 커요. 크다. <laughs> 제가 지금 산 거는 원래는 9세 바디를 사고 싶었는데 9세 매물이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조금 미백 새 바디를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지금 장터를 계속해서 돌아보다가 주변에 지인분들이 오님 지금 좋은 매물 떴어요. 근데 13세 어떠세요? 라고 해서 13세가 제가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가늠을 잘 못했는데 이 지인분들이 그렇게 차이 안 난다고 지금 매물 올라온 게 산지 얼마 안 되셨던 바디이기도 하고 색차도 크게 안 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사야겠다 해가지고 사게 됐습니다. 와, 이렇게 벗겨보면은 이건 주먹선이더라고요. 제가 딱 주먹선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첫 스딩이 바디는 이제 보크스 바디가 됐습니다. 여태까지 미니만 데리고 있어서 몰랐는데 상당히 큽니다. 세워보면 이런 느낌. 오, 근데 사이즈가 확실히 커요. 저는 미니만 만지다가 이렇게 스딩이를 만져보니까 미니는 한 이 정도 오나? 이 정도 오나? 잠깐 제가 한번 세어볼게요. 이것 좀 보십시오. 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저희 다이나가 MSD고 그리고 그 옆에 리지 헤드를 완전히 끼진 못했어요. 제가 지금 당김이가 없어가지고 헤드를 끼진 못했고 어느 정도 올려놓은 상태거든요. 근데도 꽤나 사이즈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와, 키가 지금 다이나가 신발은 신겨놓은 상태고 이게 부츠 힐이에요. 그런데도 이 정도 어깨쯤으로 오는군요. 오, 너무 신기해요. 제가 드디어 스딩이 오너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메이크업을 보내야 돼서 또 당분간 빠빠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예쁜 곳에 메이크업 맡겨서 더 예쁘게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리지야, 잘 보내보자.
아, 번외로 찍은 김에 지금 저희 소미까지 한번 같이 찍어봤어요. 어떠세요? 지금 사이즈 체감이 되시나요? 지금 소미가 USD 사이즈, 다이나가 MSD 사이즈, 리지가 SD 사이즈. 그래서 USD가 지금 한 26cm 정도 되고요. 그 위에 다이나가 40cm 초반, 그리고 그 위에 가장 높은 리지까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귀엽다. <laughs> 어쨌든 진짜 안녕.